팍팍 내렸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대로 안 팔려서 내렸습니다. 집과 입지는 정말 좋으니 마음에 드신다면 연락주세요. 집주인분과 잘 협의해서 좋은 금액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발품 탑부동산 티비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요, 경기도 서종면에 위치한 주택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가요, 성유리 하정우를 비롯한 정말 핫플 중에 핫플, 어, 정말 부자 동네 중에 부자 동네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주택 한번 살펴보러 가실 텐데요. 그 전에 뒤쪽에 보시면 주차 공간 먼저 살펴보고 갈게요. 주차 공간은요, 지금 이렇게 차 두 대 주차할 수 있도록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넓고 큼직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 또 따로 주택으로 들어가는 문까지 연결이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쪽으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 텐데 그 전에 여러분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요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부탁드릴게요. 이제 위로 올라가 보실까요? 네, 여러분 여기 왜 부자 동네다 하는지 저 올라오자마자 알았어요. 지금 앞에 여기 마당 보세요. 저는 무슨 근린공원 하나를 여기 딱 갖다 놓은 줄 알았어요. 근린공원 같은 마당 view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앞쪽에 보시면 다 소나무 심어져 있고요. 요 앞쪽에도 진짜 비싸고 좋은 나무들 너무너무 많다고 합니다. 여기 팽나무 오천만 원에 이른다고 하고요. 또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겨울이라 너무너무 아쉬운데 이쪽에 이 꽃 두 개가 분홍색으로 너무너무 예쁘게 핀다고 하니깐요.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모두 모두 예쁜 그런 집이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 저기 강 view까지 모두 다 누려보실 수 있거든요. 이따 주택 안에 들어가서 또 어떻게 보이는지 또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여기 먼저 올라가 보실까요? 네, 지금 여기 나무 데크 위로 올라와 봤는데 여기 단차도 굉장히 나기 때문에 훨씬 더 생활하실 때 편리하겠다, 공간 분리가 잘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헬스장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아, 뭐 나는 헬스장까지는 필요 없어 하시는 분들은 또 편리하게 나에게 맞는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추가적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주택 안으로 들어왔는데 딱 안에 들어왔을 때 느낌이 어떻냐면요. 어, 되게 따뜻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먼저 이 채광, 지금 해 들어오는 것도 너무너무 예쁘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우드를 사용하셔서 그런지 너무나 따뜻한 그런 주택입니다. 여긴 지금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 층고 보세요. 지금 저 위에까지 진짜 너무너무 높고 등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 요 등뿐만이 아니라 여기, 여기, 여기 진짜 등 여러 개 달아놓으셨기 때문에 집안에서 느껴지는 분위기가 정말 따뜻하고 밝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주택이고요. 창도 너무너무 크고 또 예쁘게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고, 여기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벽난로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주방 겸 다이닝 룸인데요. 이 주방 공간 사실 음식 냄새 나가는 거 좀 싫을 때도 있잖아요. 특히 생선 같은 거 굽거나 국 오래 끓일 때 여기 다 문이 있기 때문에 거실과 분리가 된다는 그런 장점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부엌 공간 굉장히 넓고요. 기역자로 되어 있고 또 수납 공간도 저 끝쪽까지 정말 충분합니다. 그리고 제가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요. 여기 나가보시면 지금 이 문 되게 작잖아요. 그래서 음, 뭐 다용도실 공간 했는데 여기 그냥 하나의 방이에요. 이 안쪽까지 지금 여기 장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지 이 안쪽까지 정말 깊숙하거든요. 이렇게 넓은 공간, 창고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에서 나오면 먼저 이쪽 공간 살펴보면 여기는 지금 세탁기 들어가 있는 공간인데요. 세탁실 겸 안쪽에는 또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문이 있는데 여기가 첫 번째 침실, 안방으로 활용하는 공간인데요. 여기 지금 침대 놓고 요 앞쪽에 보시면 여기서도 강이 다 보여요. 그런 넓은 창과 함께 요 뒤쪽에서는 아까 보셨던 헬스장, 헬스장이 보이는 또 넓은 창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정말 양옆으로 또 수납 공간 충분히 마련을 해 놓으셨고, 이 안쪽은 욕실인데 저는 샤워부스 이렇게 넓은 욕실은 처음 봤어요. 진짜 정말 넓은 샤워부스와 함께 이 안쪽까지 진짜 깊숙이 요렇게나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욕실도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나가서 다음 공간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와 봤는데 이 층 여기 공간도 굉장히 아늑하고 또 예뻐요. 요 앞쪽에 이렇게 해 들어와지는 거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요렇게 해 들어오는 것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공간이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 난간과 함께 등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아래서 볼 때도 예뻤는데 위에서 보면 더 예쁜 그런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너무 좋은 그런 등이라는 생각이 들고, 요 위에까지 이렇게 창이 나 있다는 점도 장점 중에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보이는 이 한강 뷰, 이따 테라스 나가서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요 앞쪽에 보시면 이 층의 첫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이 층 첫 번째 침실 공간도 이렇게 양옆으로 창이 나 있어서 또 채광에도 좋고요. 앞쪽에 보시면 붙박이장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문이 있는데 이 맞은편 문 열고 나가면 짠! 이렇게 베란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이 맞은편에 양 옆에 이렇게 두 가지 공간이 있는데 첫 번째 공간 살펴볼게요. 여긴 지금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 안쪽에 옷 보관하실 수 있고 또 드레스룸 하나 따로 있는 거 많은 분들의 로망이 아닐까 싶은데 이 앞쪽에 장 마련하셔서 뭐 시계, 액세서리 넣을 수 있는 그런 장까지 넣어 놓으시면 딱 나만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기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욕실까지 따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시기에 정말 손색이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바로 옆에 또 문이 있었죠. 이쪽 공간 두 번째 침실 공간인데요. 두 번째 침실 공간도 넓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이렇게 넓은 공간과 함께 창으로 개방감까지 느껴보실 수 있고 앞쪽에 마찬가지로 또 붙박이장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 안에서는 또 깔끔한 생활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이 층 테라스로 올라와 봤는데 뒤쪽에 보이시면 이렇게나 예쁘게 강이 한눈에 다 담기는 그런 뷰를 느껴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오늘, 어, 서종면에 위치한 우리 주택 한번 살펴봤는데요. 주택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생겼어요. 외관도 예쁘고 고급스럽지만 내부도 또 따스하게 가족들이 생활하시기에 너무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주택이고요. 또 서울과의 접근성도 좋고 또 생활하시기에 너무너무 좋은 유명 연예인들이 살기도 하는 그만큼 좋은 곳이라는 뜻이 아닐까 싶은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또 저는 다음에 또 다양한 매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발품 탑부동산 티비였습니다. 안녕!
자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삼백삼십이 평이며 건물은 오십 평입니다. 방은 세 개, 욕실은 두 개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방향은 정남향입니다. 난방은 심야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이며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십팔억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